집이 완전 새 집처럼 보인다. 물도 찍어? 난 내가 콩나물 안 먹어서 그런가. 콩나물 술집 다 똑같겠다.
This train is for Richmond Brighouse.
저번에 처음에 사장님이
진짜 너무 이쁘다.
예,
안녕하세요.
되고요.
아,
그게 넓게 남향집이라 좋고.
저 에어컨인가요?
예.
아, 에어컨.
와, 이거 확실히 진짜 좋다.
물 수압 확인해보지 않아요?
샤워 호스도 있어.
아, 샤워기가 있네. 여기는 얼마예요, 사장님?
이게 1500 플러스 300, 1800, 900씩, 900씩.
1800, 900씩 모든 게 다 포함된 거예요?
예. 다 인터넷하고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어요.
사장님 이렇게 너무 재치 있게 말씀하세요.
<laughs> Walk-in closet 이거 너무 너무 넉넉하죠?
네.
넉넉해서 많이 집어넣을 수도 있고. 근데 drawer 같은 게 필요해요?
네, 주세요.
아, 근데 여기도 넓다.
제가 옷이 많아가지고.
그래요? Drawer 하나 갖다 줄게.
아.
멋있는 있어, drawer.
그럼 저희 그 세탁은 어떻게 해요, 사장님?
그래서 참, 이거 보여줄게.
네. 친구 이미 방에 눈이 돌아가가지고.
이거 좋은 집이 없죠, 이거.
아니, 저희 같이 귀여운 애들도 없어요.
없어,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이게 제일 중요해.
그럼 세탁은 하고 싶은 날에 해도 되는 거예요?
예, 근데 10시 이후로만 그렇게 해주고 자야 되니까.
아, 10시 이후로만. 이게 건조도 같이 되는 거예요?
다 돼, 예, 두 개 같이 다 돼요.
아.
이렇게 거울. 거울 하나 있어요, 또.
그럼요. 중요하죠. <laughs>
<laughs> 저희 거?
저희 마음에 들어요.
예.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그러면은, 이사 참 언제 해?
2월 19일부터.
저희가 임시 숙소가 19일에 체크아웃을 해요.
그렇구나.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는 사람 적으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네.
19일.
아가씨들이 이뻐서. 그때까지 10일간 우리 손해보는 거야.
아. 그러면 이거는 칸은 어떻게 쓰는 거예요?
냉장고 하나 줄 거예요. Master bedroom.
아.
개인 거. 10일치만 내면 돼요.
우선 10일째
예,
그럼 10일치 내고 3월
내고.
10일치 내고,
1일 날 다시.
아, 다시.
예.
642 더하기 deposit 900 하면은 그것도 큰 돈이야.
플러스 900.
그럼 1000.
1542만 원.
네.
예. 나중에 줘요, 우리가. 안 떼먹고.
네네. <laughs> 안 그럴 것 같아요.
예.
아가씨가 착해야죠.
<laughs> 둘 다 얼굴이 훤해.
<laughs>
친구 잘 사귀는 둘 다.
그니까요.
하면 또 생각해 봐야 돼.
5시에 viewing이 하나 있어가지고 딱 그것까지만 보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그럼 보시고 확신해줘요. 예, 그래,
네네네.
네.
예, 그래.
너무 좋아요.
다른 건.
예, 교통도 좋고 괜찮을 것 같아요.
<laughs> 보글보글보글. 연기가 왜 안 묻지? 빵. 숟가락이 없어서 젓가락으로 비벼 먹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은행 계좌를 만들러 갑니다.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는데 까먹고 <laughs> 우산을 안 가지고 나와서 그냥 맞고 가고 있어요. 신호등 건너는 중. 여기는 건널 때 이렇게 이걸 눌러야 돼요. 설산이 보이죠? 보이세요?
적양파. 적양파는 써본 적이 없는데.
근데 더 달지 않아?
몰라. 그냥 하나만 사볼까?
네, 저 좋아해요.
마늘도 두 개 사볼까?
마늘 제가 까겠습니다.
By card?
Yes!
평가하는 게 근데 거기 <laughs> 10점 달라면서 좀 촉촉한데?
응. 근데 오히려 저 그게 잘 떨어지잖아. 계란, 예! 계란 좋아! <laughs> 나 계란 너무 좋아.
Okay. So, like when you log in back, it just directly the page comes up for the e-transfer. Status of the e-transfer. As per the status, we need to confirm the details with that particular team. And were you trying to make again the transaction?
Next stop, Abbott Street.
혼자 왔는데. 난 여기 아는 번호가 없지.
어, 깜짝이야.
있는 아이였구나.
고기 너무 좋아, 고기 좋아요. 먹는 거. 와.
선물 한가득 같네.
아, 개구리 다리였어?
두 개만 있으면은 멋있었을까?